この地震は、えー、
욱일기, 일존의 국기인 일장기의 붉은 태양 주위에 욱광이 퍼져나가는 모양을 덧붙여 형상화한 일본군의 군기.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사용했던 전범기, 군국주의 상징 욱일기. 천팔백칠십 년 오월 십오일 전쟁 깃발로 욱일기 처음 채택. 천팔백육십팔 년 메이지 유신을 거쳐 욱일기는 천황의 군대를 상징. 청일전쟁 천팔백구십사 년에서 천팔백구십오 년, 러일전쟁 천구백사 년에서 천구백오 년, 한국 강제 식민지화 천구백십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만주사변 천구백삼십일 년, 태평양전쟁 천구백사십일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 군대는 욱일기를 앞세워 이웃나라를 침략했습니다. 이 깃발이 꽂힌 곳에는 살인, 고문, 성노예, 착취, 온갖 범죄로 얼룩졌습니다. 이 깃발이 휘날리던 곳에서는 사람들이 처참하게 희생되었습니다. 일본의 욱일기, 독일의 하켄크로이츠, 대표적인 전범기. 천구백사십오 년 독일이 패전 뒤 하켄크로이츠 사용을 법으로 금지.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 패전 뒤 사라졌다가 십 년도 되지 않아 자위대 창설, 욱일기 일본 해군 군기로 부활. 피해국의 전범국으로서 과거를 반성하고 사과한 독일. 전범국으로서 과거사 반성 없는 일본. 욱일기는 우리에게 역사적 상처와 고통을 상기시키는 정치적 상징물입니다. 평화의 올림픽의 전범기인 욱일기 사용. 욱일기는 일본 전통 문양 주장 전범기라는 사실 은폐, 사용 정당화하려는 움직임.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군국주의 상징 욱일기가 휘날릴 도쿄올림픽? 과연 도쿄올림픽은 평화의 올림픽으로 역사에 남을 수 있을까요?